뜬, 뜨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뭐, 우후후! 뭐, 비 뭐죠? <laughs> 저 이건 뭐죠?
삐삐삐삐삐삐삐. 아오니 소리.
어?
아오니 소리.
아, 맞다.
삐삐삐삐삐.
아오니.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쫀득이,
제가 바로 아오니입니다.
쪼노니.
쫀득오니.
쪼노니. <laughs> 뭔가
쪼노니? 쪼노니 이상한데 발음이?
<laughs> 쪼노니.
쪼노니가 뭡니까요?
쪼노니.
쪼노니.
<laughs> 이상한 말. 어쨌든 여러분들, <laughs> 예.
쫀득오니로 합시다 그냥.
쫀득이와 함께 이렇게 아오니 스킨을 끼고 온 것은 썸네일 보신 분도 알겠지만 오늘 드디어 아오니 쓰나미가 찾아옵니다.
에헤헤.
그래서 이렇게 아오니 쓰나미 블록과 두 가지로도 준비가 됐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오니 쓰나미가 올 때 퀸톨과 쫀득은 친구들과 담력 체험을 할 장소를 찾고 있었다. 그러나죠 왜? 그리고 발견한 폐저택. 아무도 살지 않는다는 저택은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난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아무도 살지 않지만 소리가 납니다.
야, 무서워.
그래, 여기야. 퀸톨과 쫀득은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4층쯤 올라갔을 때 그들은 보고야 말았습니다. 바닥에 꿈틀대는 보라색의 무언가를. 쫀득이 아니야? 그것은 점점 커져 <laughs> 쓰나미가 되었다.
난데 보라색 젤리.
당신은 이 저택의 아오니 쓰나미를 피해야 됩니다.
<gasps>
당신의 선택은 한 상황이에요. 지금 저택에 막 아오니가 쓰나미가 돼가지고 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미로 블럭과 장롱 블럭 이렇게 두 종류의 블럭으로 저희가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뭐 특성이 있나 볼까요?
오케이.
쓰나미가 원래 이게 오기 전후가 달라질 때가 많아서 테스트를 좀 해보죠.
예.
보죠. 모양은 어떻게 생겼나?
오. 오.
별다른 게 없어 보이는데?
뭐야? 장롱 들어가 보세요.
어, 뭐야!
오! 여기 장롱 올라와 보세요, 여기.
어? 야, 나 참나무 판자죠. 왜? 여기 왜? 어, 뭐야?
장롱 올라와 보세요.
어? 뭐지? 왜 이렇게. 아! 설마! 장롱 안에 들어가면 어두워서?
그런가 봐.
근데 이거 왜일까요?
<laughs>
이거는 왜인지 모르겠는데 참나무를 줘요. 좋긴 좋네.
이걸 미로 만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laughs> 그런 거 같네요. 야, 엄청난 블럭들인데.
뭐야, 이게?
야, 이거 나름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미로 블럭 그러면? 원래 실제로 아오니 여러분 미니게임이나 여러가지에서는 미로랑 장롱이 되게 중요한 아오니 탈출 요소긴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예예 한번 그럼 뽑아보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쫀득님은 뭐가 되고 싶나요? 둘 중에
아, 저는 뭐 미로 해도 되고 장롱 해도 되고 둘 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어디든 아오니 탈출할 수 있다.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먼저 뽑아볼게요. 뭐 자신 있으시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는 개인적으로 장롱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장롱. 제발 테라 장롱! 한지만 할 때, 어, 뭐야?
아.
와우, 장롱 됐죠? 두 개가 됐으니까. 좀 안 뜬 거는
오케이, 간다. 아, 내가 이제 어차피 미로구나. 오케이.
어차피 미로 <laughs> 하면 됩니다.
오케이, 어차피 미로구나.
오케이, 오케이. 한번 저희가 이 블럭을 가지고 아오니를 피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지어보죠. 아, 맞다. 책에 그것도 써있는데 안 봤잖아. 어떤 걸 지어야 될지 나오잖아.
뭐요? 아, 그래요?
당신만의 비밀의 아지트를 만드세요. 아오니로부터 도망쳐야 하는 당신, 당신의 아지트를 만들어서 그 안에 숨으세요. 아지트엔 당신만의 특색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특색 있게 지으면 되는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쫀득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갑니다.
300초 만에 뚝딱 지어보겠습니다.
예예, 300초. 이거 은근히 짧거든요, 여러분들. 딱 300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좀 많이 나오는데 이거?
너무 그렇게 크게 지으시면 좀 괜찮나요?
예?
쓰나미가 저희가 이게 너무 길면은 렉이 심해가지고 저희가 조절을 보통 해요. 쓰나미 어느 정도에서 정지시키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리고 쫀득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 요 베드락 여기 근처에 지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아우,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 번 해보시지만 항상 헷갈리시는군요. 이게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멀리도 지어보고 막 그러려고 했는데 이게 둘 다 그래도 비슷한 속도로 맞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비슷한 위치쯤 있는 게 좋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 가보죠. 저도 월렛을 써서
됐나요? 이 정도면? 오케이, 딱 됐다.
지어보자. 쫀득이가 짱 크게 짓잖아. 저 근처에 지으라니까 또 <laughs>
원래 또 미로도 크게 크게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어쩔 수 쫀득이 맞추죠 뭐 여러분. 여기쯤까지 한번 제가 그러면은 해볼게요.
나 bedrock 근처에 지었는데?
베드락 저기 있거든요 밖에. 보통 그 위에 지는데 예순이 항상 그러던데 너는 <laughs>
예? 아, 그 위에 지으라고? <laughs> 아니, 말씀해 주셔야 알죠, 예? 주변에 지으라 하셨잖아요, 예?
예, 근처는 근처죠. 뭐 할 만한
근처, 그 위에 지으라 하셔야죠, 예?
아, 그렇군요. 아이고, 몰랐네요, 쫀득이.
제가 헷갈리지 않습니까, 예?
약간 장롱처럼 지어볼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제 옷장이 장롱과 같지 않습니까? 이런 장롱으로 이렇게 한번,
어릴 때 장롱에 숨어 보셨습니까?
아, 네, 어우, 어두워. 숨어봤죠? 숨바꼭질 이런 거 할 때.
숨바꼭질이요?
왜? 숨바꼭질 안 해봤어?
저 친구 없어가지고 숨바꼭질 해본 적이 없는데요.
아, 너무 슬프잖아요, 쫀득님. 근데 너무 슬퍼 눈물이 날 것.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쫀득님 힘내세요. 여러분, 자신만의 비밀의 아지트라고 하면은 이제 또 자기만의 그 특징이 있으면 좋죠.
오케이.
저는 제가 옛날부터 누워서 책 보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만화책 포함. 그걸 한번
아, 그 만화책 포함이 아니라 만화책만 아닙니까?
<laughs>
<laughs>
이제 제가 쫀득님인 줄 아십니까? <laughs>
은근슬쩍 만화책 포함하시는데, 예?
은근슬쩍? <laughs> 포함.
은근슬쩍 만화책 포함하시는데 만화책만 아닐까?
예예.
만화책만?
만화책도 그런 걸 읽었죠. 역사 만화.
에.
<laughs>
<laughs> 무슨 역사합니까? 저기 막
그리고 원피스 다 알아. <laughs> 제가 어릴 때 나와가지고 나루토, 이누야샤, 모 채널에서 맨날 나와가지고 보지 않을 수 없었어요.
지금 막 나루토 보고 이누야샤 보고 그랬겠지.
이누야샤. 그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누야샤 안 봐, 저희는 이누야샤 안 보면 그냥 왕따 당했습니다요.
아, 그 정도였어요?
예, 이누야샤 안 보면 그 바로 왕따행이었습니다.
와, 무섭네요. 와우, 친구들이 아주.
무서운 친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쫀득님이 여러분들, 또 이렇게 인기가 많으시거든요. 안 그래 보이지만 <laughs> 꼭 변명을 해주고 싶네요, 제가.
갑자기요? <laughs> 예.
예예. 쫀득님이 또 굉장한 분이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저 당연히 굉장합니다.
<laughs> 이럴 때만 격하게 반응하는 쫀득이.
저 많이 굉장하기 때문에
좋아요.
굉장하죠.
예예.
너무 굉장해버리고.
굉장히 버리고 굉장히 버린다. 일단 안에는 조금씩 요렇게 다듬어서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대로 내버려두고요. 이제 겉에를 조금 더 장롱처럼 바꾸죠.
<gasps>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몇 초 안 남았어요. 몇 초 안 남았어요.
이게 진짜 금방 가요, 여러분. 300초가 늘 보신 분들 알았겠지만 순식간이기 때문에 저는 그 짱롱을 닮은 좀 길쭉한 친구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짱롱을 닮은 길쭉한 친구요.
<laughs> 예예.
이상한 친구네.
<laughs> 저기 짱 아니에요. 저기 쫀득님처럼 이렇게 된소리 아닙니다. 된소리 no no.
<laughs> 짱 좀 많은 것 같아요. 짱돌 방향.
맞아. 쌍, 그 지읒 발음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지읒 좋습니까?
짱돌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저는.
아, 그래.
<laughs> 예.
<laughs> 짱돌이한테 이르는 수가.
짱돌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기 짱돌이 의문의 1패. 아, 여러분 종료가 됐네요. 아, 여러분 이렇게 조금씩 장롱 모양만 가다듬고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10초 후에 뵙도록 하죠. 슝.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쫀득이와 퀸톨 드디어 완성이 되었네요. 이제 디테일하게 쫀득이가 이상하게 자기가 아까 머리를 뽑는다고 자기 머리 뽑는다 그러더니 이게 뭔 소리죠?
아, 좋았다. 열. 맞습니다. 머리 뽑았습니다. 제가 머리 뽑은 거 보여드릴까요? 제 머리입니다.
아, 이게, 아, 이게, 아, 잔인하신 분인데 많이, 많이 뽑으셨네요.
선물로 드릴게요, 이거.
쫀득.
퀸톨님 머리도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저기요, 제 머리만 안 뽑으셔도 되는데요. <laughs> 왜 갑자기 뽑아주시죠? 아마 쫀득이가 지금 이 안에 자신의 아지트를 머리로 장식한 것 같은데 한번 구경하러 가보죠. 여러분들. 두루두. <laughs> 진짜 뭐, 뽑았어?
기다려보십시오. 뽑으면 아, 됐다.
아, 예, 예.
아!
아, 예, 예.
퀸톨 머리. 머리 뽑아버리기.
아, 예. 아, <laughs> 그만 좀 뽑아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전 퀸톨이에요.
아, 저기요. <laughs> 이분 정체성이 오락가락.
안녕하세요.
나도 따라해야겠다, 쫀득이.
안녕하세요, 퀸톨이.
쫀득아, 내가 따라해볼까, 너?
아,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나 똑같은데요?
레디고. <laughs> 나 똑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퀸톨이에요.
<laughs> 한번 보죠. 저 퀸톨님, 보여주시겠어요?
여기는 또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입니다.
아이제트? 우와! 미로?
여기서 저의 그 비밀 기지를 찾으십시오.
비밀 기지.
코너 속의 코너.
아, 진짜 좋은데? 이렇게 하면 아오니가 찾기 힘들게
아, 찾기 힘들죠.
비밀의 공간이 있을 것 같이 생겨. 역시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제 눈.
<laughs>
<laughs> 제 얼굴입니다. 여기 그 경원 1, 2.
쫀득이 이거 경험 1, 2까지 있고 아오니가 절대 못 잡겠네요.
예. 아, 못 잡죠, 못 잡죠. 못 잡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만들었네. 이렇게 비밀의 공간까지 완벽하게 해주셨고요. 쫀득아, 내가 옛날부터 생각한 건 있는데
예, 예.
너 스킨 바꿀 생각 없지?
없죠?
왜냐면 여러분 쫀득이가 자기 얼굴 만드는 거 은근 즐기더라고요. 저렇게 양털로 <laughs> 똑같이 단순해가지고 쫀득이가 <laughs> 나와주시겠어요?
아, 열심히, 열심히 만들. 단순하다니요.
예? 아예 선을 그으면 돼가지고 제가 옛날에 팬아트도 선물해줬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쫀득이 방송할 때.
아, 맞습니다. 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예. <laughs> 제가 여러분 영상에 혹시 있으면 첨부를 해드릴게요.
어우.
자, 여기가 바로 저의 장롱하우스. 이 밖에부터 보셔야죠, 쫀득님. 아니 뭐 보시면서 봤겠지만
아, 밖에요?
장롱처럼 생겼습니다.
뭐
보이시나요? 미묘한 디테일?
저기 뭐라 적어놓은 거죠? 저기 뭐라 적어놓은 거죠?
그냥 문인데요?
여기 문에다 지렁이 있는데요, 저기?
<laughs> 아니요, 뭐, 저거 손잡이.
아, 손잡이, 손잡이.
문 열라는 손잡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안은 이제 이렇게 아득하니 어둠의 공간에서 책을 읽고 또 음식도 먹고 다들 제가 구매해놨습니다.
아, 좋네, 좋네. 좋구요.
돼지고기, 삼겹살, 스테이크, 쿠키 다 먹을 수 있어요.
됐어.
Good good.
오케이. 와, 장롱 안에서 이제 음식까지.
그쵸?
야.
야, 이 정도면 아지트고 장롱은
아니, 여기 눌러 살겠는데, 여기.
<laughs> 눌러 살 생각입니다.
<laughs> 아니, 여기 눌러 살겠는데, 여기.
아오니만 피하면 여기서 제가 영원히 사는 걸로 나와주시죠, 쫀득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둘의 이제 멋진 장소를 바탕으로 한번 오니 쓰나미를 발동을 해보죠. 이번엔 조금 어렵긴 한데 괜찮네요.
안 돼,
금블럭에 어쯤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쫀득님 안에 들어가서 준비해주세요.
얍.
유리로 뚫고 봐도 돼요. 궁금하시면 어떻게 생겼나.
랄랄라라.
오케이, 아니요, 저 무서워서 안에 들어가 꽁꽁 숨어 있을 겁니다.
아, 꽁꽁 숨어있을 겁니까? 예, 여러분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예.
여러분 귀신 쓰나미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여러분들 반응이 뜨거웠는데 이번에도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어우! 어우! 아오니 얼굴 봤어. 세상에 끔찍해. 어우.
이제 오고 있나요 지금? 오, 뭐야? 오, 너.
뭐야. 저는 여러분 유리를 일단 설치를 안 했어요. 이거 조금 배경을.
<gasps> 헐, 뭐야, 이거 완전 징그럽잖아.
왜, 뭔데? 완전 궁금하네, 여러분들.
보라물이에요, 보라물.
보라물? 이거 보면은 이번에는 보기가 좀 어렵다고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집 안에서 오고 있나?
징그러.
오고 있나?
징그러워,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워.
여러분들은 3인칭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뭐야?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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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점점 뭔가 변하는 걸 느꼈어. 뭐야?
소리 들리는데? 딸깍딸깍 거리는데?
소리 들린다고? 아오니 온 거 아니야, 너한테? 너 지금 아오니 오고 있는 거 아니야?
뭐지? 가까워, 뭐 소리 가까워지는데?
깨모형 하셨나요?
예.
깨모형.
뭐야, 소리 가까워지는데 뭐야, 이거?
점점 가까워진다고? 쫀득이 죽는다.
뭐야?
쫀득아! 야, 난 여기 피범벅 됐어.
아!
대박. 야, 하온이가 발견했대, 너를! <laughs> 야, 완전 무서워.
살려줘!
뭐야, 괜찮은 것 같은데? 피는 뭐죠?
살려줘!
뭐야!
또 살려줘! 또 온다!
잠깐만, 야, 아오니가 소환됐어!
아, 또 온다!
수라나에 들어가니까 아오니 소리가 들리네요, 저건.
살려주세요!
끼, 끼, 끼 하는 소리.
네!
어떡해! 헐! 나 한점.
아, 이거 나무를 준 이유를 알겠다, 이거. 아.
왜?
이거 블럭에 있으니까 아오니가 찾아와요.
아, 블럭 있으면 찾아옵니까? 뭔 소리야?
예.
진짜네? 블럭 있으면 찾아오잖아. 아, 미러 블럭은 방어가 안 되네요? 아! 아, 근데 쫀득아!
아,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요, 일로 와.
아! 야, 아오니가 왔어!
여기, 아! 아, 아니, 나.
<laughs> 야, 쫀득아, 나 근데 새로운 거 발견함.
뭐.
진짜 소리 점점 커져. 헐. 저 팔밖에 안 남았겠는데, 여러분들? 야, 내 집에 와봐.
아, 팔 계속 먹혀.
아!
오케이.
아오니 이미 장롱 속에 숨어있잖아. 잠깐만. 우리 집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10초 안에 가야 되거든, 집까지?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일단 나, 야, 물 밖으로 나오니까 괜찮잖아.
저 TP 해보세요. 아, 저 TP 해보세요. 이게 사는 법 알려드림.
야, 이거, 헉! 야, 나 쓰나미 못 봤는데 봐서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와.
와, 쓰나미에서 아오니가 입 벌리고 있어. 헐, 대박 사건. 여러분 보셨나요? 어떻게?
여기 있으면 안 죽습니다.
아, 그러네. 이거를, 미로를 이걸로 만들었어야 됐네.
그쵸? 근데 저 이상해요.
뭐요?
아오니 소리가 들려요.
<laughs> 당신은 곧 죽을 운명입니다.
<laughs>
어떡하죠?
아들! 아들!
<laughs> 쫀득아, 이거 차이를 알았어.
아! 같이 죽지? 뭔데?
쓰나미는, 나도 들리잖아. 무서워. 쓰나미는 10초 주잖아. 근데 미로 속에 있으면 30초 줌.
그래?
차이가 있어. 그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게임 모드 풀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점점 소리 커지는데 나 너무 무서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무서워!
잘 보세요.
예? 왜요?
아오니 소환술!
왜요? 안 되는데요?
안 나오네. 슬슬 올 때가 됐는데.
그분이 오실 때 됐어?
아하! 가라, 아오니!
나는 못 봤음.
공격해!
와! 어머니가 미로를! <laughs> 안 오잖아. 뭐야. 와!
아! 미안해! 미안해, 아오니야! 미안해!
와, 아니다!
아!
야, 어머니야, 도망가! 야, 기지로서 비밀, 비밀, 기지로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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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야, 소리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잖아. 저 내가.
아, 무서워.
아, 여러분, 너무 무서웠어. 너 들어와. 나한테 TP해. 왜 그래?
킨톨님, 위에 TP 보실래요, 잠깐만.
예? 왜요?
여기 아오니가 떠다녀, 여기.
<laughs>
아, 깜짝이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오니 소환해보.
야, 귀여운데요, 아까? 선생님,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아.
저를 따라오시죠. 저 집 안 봤지 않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제 집 설명을 살짝 드릴게요.
예, 예.
제가 마지막으로 오시죠.
오케이.
두두두.
오케이.
여기 이렇게 보냈어. 피.
또 피난다. 앞.
무섭지? 이게 여러분 제가 이걸 구현한 것 같아요.
그니까.
사실 아오니 게임을 해보면 이게 아오야 감자튀김 먹다 케첩 바른 건 아니고 이게 요렇게 생긴 장롱이나 집이
케찹 발라놨나봐요. 예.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살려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피 묻은 곳에 집이나 장롱에 가면은 아오니가 숨어 있거든. 거기 방 안에 죽거든요.
예.
그걸 재현한 것 같아요. 쓰나미가 닿으니까.
아.
그래서 그냥 피가 안 묻어있는 곳에 가면 어두워지는 그냥 그대로인데 피로 가면은 아오니가 소환됩니다. 바로 숨어있기 때문이죠.
아, 그러네.
그런 거 가지고.
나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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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잘가 쫀득.
아오니 친구들 많네요.
아, 정말 굉장히 재밌었네요. 아오니가 정말 많이 소환되는. 밖에 나가볼까요, 쫀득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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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넹.
없어졌다, 다.
예.
예, 무서운 아오니 쓰나미, 스만 아오니와 함께 엔딩을 하게 됐고요. 쫑드님 어떠셨나요?
아, 재밌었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저도.
네. 나중에 아오니 한 번 더 해야겠네요.
예, 아오니 갑자기 또 하고 싶어졌네요. 제가 또 재밌게 했던 게임이기도 한데, 오늘은 이제 머리 좀 벗어주시겠어요? 제가 좀 불편하네요.
아, 맞다.
<laughs> 아니라고요, 저기요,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퀸톨이에요.
<laughs> 나도 해야지. 안녕하세요, 쫀득이에요.
안녕하세요, 퀸톨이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